문제, 어법상 옳지 않은 것은 이럴 때는 항상 해당 문장을 끊어놓고 들어가랬겠죠. Them 하나의 문장 이렇게 돼 있죠. 여기서 여기 첫 번째 문장에서는 두 개를 물었죠. 1, 2번. 그 다음 문장은 ones에서 끊고 그 다음 마지막 문장은 those에서 끊죠. 요건 좀 별표하겠습니다. 자, 2015년 이제 마지막 문제 아주 주의를 해야 될 문제입니다. 자, of 뒤에서 앞으로 99%. 전명구, 그렇죠. 두 개의 물체 사이에서 gravity, 중력의 force, 힘은 이게 주어죠. depend on이 동사죠. force가 지금 단수죠. 3인칭 단수. 그래서 뒤에 s 붙어야 되겠죠. 뭐에 의존한다, 뭐에 달려있다 말이죠. 두 가지 것에 의존한다. 그 두 가지가 지금 뒤에 지금 세미콜론 이하로 부연 설명이 되겠죠. 첫 번째가 그 물체의 사이즈, 크기이고 두 번째가 이제 바로 그것들 사이의 거리라는 이야기죠. 여기서 이제 them은 바로 앞에 있는 이 object를 반하는 거죠. 이 object가 지금 복수니까 그것들 사이에서 거리죠. 그래서 그 두 가지 상황이 바로 물체의 어떤 크기와 그 다음에 그 물체들 사이의 거리를 나타내는 겁니다. 자, 첫 번째. 큰 물체들은 have 가지고 있다. 더 큰 pull, 당기는 힘을 가지고 있다는 이야기죠. Than 뭐보다, 작은 것들보다. 여기서도 이제 ones가 되는 거는 이 object를 받는 것이죠. 그리고 복수로 되어 있기 때문에 one이 아니라 ones로 되어 있죠. 작은 물체보다 더 큰 당긴 힘을 가지고 있다는 이야기죠. 그 다음 that 이하의 물체들은요. 그러면 이제 괄호 묶어야 되겠죠. 동사 앞에까지 요까지 함께 are closer, 그렇죠. 더 가까운, 함께 더 가까운 이 물체들은 have 가지고 있습니다. 더 큰 pull, 당김을 가지고 있습니다. 어떻게? one another, 서로 서로 이 말이죠. Than 뭐뭐보다. 여러분, 이 and, but 그 다음에 or, than 앞뒤 관계는 항상 병렬 관계가 유지가 되어야 된다 했겠죠. 자, 어떤 거보다, 어떤 물체입니까? 자, 여기서 보세요. 주격 관계 대명사와 비동사는 묶어서 생략할 수 있다 했겠죠. 그래서 여기서 이제 which are이 생략되어 있는 겁니다. 요 위에 있는 요거하고 비슷하게 생각하세요. 여기 which 대신에 당연히 that 쓸 수 있죠. 요 구조하고 지금 비슷하다는 이야기예요. 자, 요 부분 색칠해 볼게요. That are close together. 이게 이제 object로 꾸며주죠. 그 다음에 여기 마찬가지죠. That are farther apart. 이것이 바로 object를 꾸며주는 것이죠. 그러니까 이제 더 멀리 apart 떨어져 있는 그 물체들이 말이죠. 다시 한 번 더. 더 멀리 apart 떨어져 있는 그 물체들이 뭐 하는 것보다, does 하는 것보다 이 말이죠. 이걸 이제 우리가 뭐라고 합니까? 바로 대동사라고 우리는 다 배웠죠. 여기 앞에 있는 동사를 봐야 돼요. 대동사. 앞에 있는 동사는 뭘 받는 겁니까? 바로 이걸 받는 거죠. 가지다라는 have를 받는 거죠. 이것도 우리 플랫폼에 있죠. 이게 have 자체가 이게 가지다라는 의미일 때는, 이게 가지다라는 의미일 때는 이게 바로 일반 동사라고 이야기했어요. 그죠? 이 가지다라는 의미일 때는 그 일반 동사라고 했어요. 그래서 그 일반 동사의 대동사는 do 동사계를 하죠. do나 그 다음에 does. 과거형일 때는 전부 did를 선택했죠. 그래서 do, does는 주어의 이제 그 단수 복수를 봐야 되겠죠. 현재형일 때. 지금 object가 복수죠. 그리고 지금 여기 have도 현재니까 바로 복수니까 수일치에 따라서 does가 아니라 여기 do가 돼야 되겠죠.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답이 되었습니다. 굉장히 좀 까다로운 문제였습니다. 자, 잘 외워주시고. 자, 이렇게 해서 2015년까지 자, 문법 문제 다 분석했고, 다음 시간에는 2021년부터 다시 가서 2015년까지 어휘 문제를 자, 출제 예상 포인트까지 다 잡아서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휘가 끝나면 이제 독해 파트로 넘어가.